박정희 대통령님을 기억하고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미 시민 여러분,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. 강명구 인사드립니다. 제가 세 살 때 우리 박정희 대통령님 돌아가셨습니다. 너무 어릴 때 돌아가셔가지고 제가 우리 대통령님 본 기억은 뭐 남아있지 않습니다. 그러나 우리가 구미에서 태어났고 구미에서 자라다 보니까 많은 어르신들께서 여러 가지 말씀들을 주시고 가르쳐 주셨습니다. 우리 박정희 대통령님은 위대한 분이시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한쪽에서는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제가 여기서 나고 자라면서 조금 공부를 하다 보니까 깨달은 게 있습니다. 예, 저는 저 시골 선산무월에 송아지 키우는 우리 아버지, 농사 짓는 우리 아버지가 맨날 저에게 논떼기, 밭떼기 팔아가면서 대학 보내면서 하신 말씀이 바로 우리 박정희 대통령님께서 국민들에게 했던 그 말, 하면 된다! 맹구야! 까짓 걸 한번 하면 된다! 우리 한번 잘 살아보자! 우리도 한번 잘해보자! 라고 말씀하신 그 말이 우리 박정희 대통령님께서 국민들에게 하신 그 말, 그게 바로 우리 자식들에게는 정말 그 혹독한 가난을 물려주지 말자라는 박정희 대통령님의 그 정신, 그게 우리 이 땅, 이 세상을 살아가는 부모님의 마음, 그게 박정희 정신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?